계속해서 간추린 소식입니다. 전라남도가 장애인의 복지 증진과 삶의 질 향상을 위해 올해 381억 원의 예산을 들여 장애인 복지 바우처 사업을 추진합니다. 장애인 바우처 사업은 18세 이상 1에서 3급 장애인 5,380명을 대상으로 일상생활을 돕는 활동 지원 사업과 장애가족에게 지원되는 발달 재활 서비스 등 4개 분야에 걸쳐 시행됩니다. 또 장애인 바우처 사업 부정수급 예방 대책을 추진하고 이달부터 124곳의 서비스 제공기관에 대한 점검도 실시합니다. 전라남도는 동남아 시장 개척단에 참가할 수출 중소기업을 오늘 8일까지 모집합니다. 동남아 시장 개척단은 다가오는 6월 캄보디아 프놈펜과 베트남 호치민, 필리핀 마닐라를 방문해 현지 홍보와 상담 활동을 펼치게 됩니다. 시장 개척단은 8개 업체 안팎으로 구성되며 선정된 업체에는 바이어 발굴과 현지 통역, 항공료 일부 등이 지원됩니다. 전라남도가 해남 진양주를 4월에 남도 전통술로 선정했습니다. 진양주는 임금님이 마시던 오주로 200년 전통을 이어오고 있는 약주입니다. 찹쌀과 누룩으로 만들어 맛과 향이 달콤하고 부드러우며 뒷맛이 깔끔해 젊은 층에서도 선호하는 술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전라남도 무형문화재 제25호로 지정돼 있고 2009년 대한민국 전통주 품평회에서 약주 부문 금상 수상, 2012년 여수세계박람회 만찬주로 사용돼 세계인들의 호평을 받았습니다. 전라남도와 KEB 하나은행 호남영업그룹, 대한건설기계협회 광주전남도회는 지난 28일 중장비 구입 대출금리 인하를 위한 업무 협약을 맺었습니다. 이에 따라 중장비 사업자들의 장비 구입 부담을 줄이기 위해 대출금리를 인하하기로 했습니다. 전남신용보증재단은 총 150억 원을 보증하고 KEB 하나은행은 연 3.8% 수준의 이자로 자금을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봄 영농철을 앞두고 주민주도 마을 정비사업이 진행됩니다. 함께 가꾸는 농촌운동 1단계에서는 논밭, 축사 등에 방치된 폐기물을 수거하고 2단계는 꽃 묘목을 심고 담장 하천을 정비하는 마을 가꾸기 사업으로 이어집니다. 지난해 도내에서는 793개 마을에서 16,000여 명이 참여했고 행복마을 만들기 전국평가에서 무안군이 금상을 수상했습니다. 여수 관광객 수가 큰 폭으로 증가했습니다. 지난 주말에만 13만 1,800여 명이 여수를 찾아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2.9% 늘었고 여수 지역 주요 숙박업소는 97%의 투숙률을 기록했습니다. 이 같은 현상은 오동도와 박람회장 외에도 금오도와 화화도 등 섬 지역 관광객이 큰 폭으로 늘었기 때문으로 풀이되고 있습니다.
목포 춤추는 바다분수가 1일 운영을 다시 시작했습니다. 앞으로 8개월 동안 운영되며 봄, 가을에는 저녁 8시와 8시 30분 두 차례, 여름철인 6월부터 8월까지는 저녁 9시부터 두 차례 운영합니다. 관광객이 몰리는 금요일과 토요일에는 1회 추가 공연합니다. 춤추는 바다분수는 지난해 53만 명이 찾는 등 목포 관광명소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간추린 소식이었습니다. 영글어가는 봄 기운과 함께 남도의 축제가 오감을 자극하고 있습니다. 맛과 멋, 아름다운 추억까지 한아름 안겨주는 전남의 봄축제와 함께해 보시기 바랍니다. 생명의 땅 전남 도정뉴스 여기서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